오늘부터 10주간 동안 우리 영성을 체험하기 위해서 체험 영성이라는 교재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강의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영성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게 될 뿐만 아니라 제목처럼 영성을 체험하게 되어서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진짜 아, 영성이 깊구나라고 여러분들을 볼 수 있고, 또 실제 여러분들이 영성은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되겠지만 주님을 닮은 것을 영성이라고 합니다. 정말 주님 닮은 자신의 변화를 자신이 감지하게 되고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주님 닮게 되는 그런 행복을 함께 나눠줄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재를 성실하게 예습하시고 또 영상과 함께 보시고 또 지체들이 함께 모여서 충분히 나누고 또 서로 숙제 점검하면 가장 좋으신 스승이신 성령님께서 무슨 뜻인지 깊이 여러분 속에 새겨두셔서 필요할 때마다 그것을 꺼내어서 쓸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10주간 동안 우리 가운데 행하실 또 성령의 일을 기대하고 또 함께 변화되어져 갈 지체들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자, 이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1강의 제목은 영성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영성과 예수 그리스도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볼 것입니다. 자, 우리 교재 11페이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보기 1, 영성의 시대의 위기와 도전. 21세기는 종교를 초월하여서 가장 많이 쓰는 용어 중에 하나가 영성의 세기다, 이런 말 합니다. 주위에 걸어다니다 보면 광고지 중에서 뭐 영혼, 정신, 내면, 마음, 명상 이런 단어들 일반적으로 광고지 나오는데도 적잖이 들어 있습니다. 물질 문명이 너무 발달했고요. 물질 문명으로 이렇게 삶이 편해질 것 같지만 사실 물질 문명이 발달될수록 영혼이 더 고갈되어지고 지친 현대인들이 더 깊이 있는 영혼의 세계에, 정신세계에 눈을 돌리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요즘 시대는 정말로 모든 것이 인스턴트 되어 있습니다. 즉각 클릭에 반응하지 않으면 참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자기가 그렇게 하면서도 이래서 안 되겠다는 반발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려도 인생의 본래 의미가 무엇인지 찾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외형적이고 모든 것이 표면적인 일에 대한 몰두에 대한 반성으로 영혼과 내면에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한편 참 좋은 일입니다. 인간이 영혼을 돌아보고 내면적이고 본질적인 것을 찾는다는 것은 참 좋은 일이지만, 한편 이 영성의 추구가 사실은요, 여행은 좋은 것이지만 항해는 좋은 것이지만 나침반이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여행은 배를 타고 여행하는 것 좋지만 돌아갈 항구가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위험합니까? 영성을 추구하다가 자칫 더 큰 혼동에 빠지거나 인생이 황폐해지기도 합니다. 왜냐고 하면 자기 힘으로 혹은 자기 방법으로 영성을 추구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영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도리어 거짓 영인 사탄에게 나아갈 위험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 1서 4장 1절에 우리 교재에 보면 이렇게 성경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영성을 추구하는 시대에 사실은요, 거짓된 악한 영의 역사가 더 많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 영성을 추구하는 많은 방법은 쉽게는 예를 들면 자기 정신 수양이나 명상같이 자기에게 집중하게 하는 것이나, 아니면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어떤 신접하고 혹은 우주의 어떤 에너지를 체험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자기나 타자를 찾는데 여기 어디에도 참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위험한 영성의 시대는요, 특별히 교회를 향한 세상에 크게 소리 지르는 교회를 향한 이렇게 이 책망이기도 하고, 혹은 교회를 향한 SOS를 치는 소리이기도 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영성을 추구할 때에 그 반대편에 무엇을 두고 있냐고 하면 지극히 형식화되어지고 제도적이 되어지고 본질을 잃어버린 교회들, 그리고 신자의 모습에 대한 반발이 영성운동의 동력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독교는 사실은 종교 생활에 있어서는 어떤 종교보다 훨씬 액티브합니다. 예배 출석률도 높고요, 헌금하는 그 헌신도도 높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요, 숫자적으로도 액티브하기 때문에 빨리 성장하였고요, 재정적으로도 건물도 많이 가지고 자산도 축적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시대의 영향력은 자꾸 더 급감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수준 높은 성경 강좌가 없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세미나가 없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교리도 열심히 배웁니다. 혹은 또 어떤 은사를 체험하고 영적인 세계를 보는 이런 것도 합니다. 전도도 열심히 합니다. 단지 예배만 참석하고 헌금만 내는 게 아니라 성경 공부도 하고요, 영적 체험도 하고요, 전도도 하는데, 그런데 실은 그 사람의 인격이, 그 사람 자체가 잘 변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많은 교회들이 이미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 자체를 불가능하다고 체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활발한 것 같지만 사람이 바뀌지 않는 거, 굉장한 괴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자성하자, 돌아보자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한편 교회는요, 아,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는데 왜 자꾸 행위로 돌아가느냐, 왜 자꾸 도덕으로 돌아가느냐 의심하기도 하고 비하하는 소리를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교회는요, 열심히 하지만 내면적으로 사실은 본질적으로 혹은 영성에 대해서는 결여되어 있다는 것이 현재의 우리에 대한 객관적인 진단입니다. 외적인 성장과는 반대로 영적으로는 굉장히 점점 더 이렇게 쇠퇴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사야서 29장 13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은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그 밑에 영어를 조금 써뒀습니다. Their worship of me is made up only of rules taught by man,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그냥 배운 대로 그냥 형식적으로 예배할 뿐이지 입술에는 종교 용어가 붙어 있지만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 굉장히 외적으로는 입술에는 이게 종교 생활이 붙어 있지만 마음은, 다시 말하면 내면은 전혀 주님께 가 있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워낙 가르치시고자 했던 영성은 어쩌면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성과 딱 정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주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우리 요한복음 4장 13절 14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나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다시 목마른 물이 아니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 속에서 영원히 솟아나는 물을, 영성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했는데, 오늘 우리는요, 뭔가 은사를 체험했는데, 성경 공부를 했는데, 전도를 했는데, 헌금을 했는데 금방 다시 목말라지는 얕은 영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주님이 워낙 주려고 했던 깊은 영성으로 깊은 샘물을 우리가 경험해야만 하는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깊은 샘과 얕은 샘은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합니다. 얕은 샘은요, 가뭄이 들면 금방 마릅니다. 바깥 날씨가 뜨거우면 물도 미지근해서 맛이 없고요, 먹을 수가 없습니다. 깊은 샘은요, 바깥이 온도가 뜨거워도 시원한 물이 나고요, 바깥 온도가 막 차가운 겨울이 돼도 따뜻한 도리어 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장마가 와도 혹은 가뭄이 와도 상관없이 언제나 맑은 물을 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와 같은 영성, 깊은 샘과 같은 영성을 우리가 가지기를 원하시고요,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